아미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레드벨벳 워너원 굿즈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어, 이거는 서울 두남동 우체국에서 대한민국 편으로 일월 이일날 구백, 구백 원 증표해 주셨고, 그거에서는 구백구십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뜯어볼게요. 이게 은희한테 제가 두 번째 구매한 거예요. 저번에는, 저번에도 오천 원치 구매했었는데 그때보다는 좀 조금 온 것 같아요. 근데 원가 이상이고 그때는 진짜 많이 왔었어요. 이게 진짜 안 뜯, 뜯어볼게요. 그냥 이렇게 뜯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레드벨벳 사 그리고 워너원 일 정도 비율로 해달라 그랬고, 네, 은희 구, 네, 쿠폰이 왔고요. 레드벨벳 레몬부터 볼까요? 근데 아쉬운 게 그때보다는 조금 온 것 같아서 아쉽네요. 그래도 진짜 많아요, 양이. 오천 원치고 진짜 많은 편이거든요. 네, 정리해볼게요. 네, 미니 포카부터 보여드리자면 이거 은희 도안으로 알아요. 얘는 배우 이현우님이랑 조이 그건어사 때고요. 제가 그건어사를 진짜 좋아해요. 얘는 저도 있는 거고, 얘는 그, 그 언니 도안인데 까먹었어요. 네. 출처는 몰라요. 이건 은희 출처인가? 조이 언니고 진짜 이뻐요. 이건 제, 저도 그때 받았던 도안이고, 얘도 그때 받았었어요. 시리즈 플라고. 얘는 처음 받는 도안이네요. <clears throat> 얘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도안인데 은희 출처예요. 뒤 잉크가 묻어서 얘도 되게 예뻐요. 트래크인가봐요.
대충 이런 거고, 수영 언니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쁜 도안이 진짜 많아요. 이건 시리즈 같고, 이것도 도안이 되게 이뻐요. 이거 진짜 이쁘다. 제가 진짜 이거 갖고 싶었거든요. 로키. 그리고 이것도 되게 예쁘잖아요. 이 피치 도안을 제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보여주셨어요. 대박. 제가 이날 수영이 되게 좋아해요. 시간이 많이 길어졌네요. 헐, 그건 어서 조이. 대박. 그건 어서를 제가 너무 사랑합니다. 단지. 네. 판스, 무슨 모조지 재질이에요. 이것도 예뻐요. 대박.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것도 예뻐요. 모조지 재질. 헐, 행복대. 아, 이거 진짜 예쁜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이거 슬기 언니예요. 네, 다음 워너원인데 모두 은희 추출 거예요. 홀로그램, 홀로그램이네요. 네, 장 단체 포토카드예요. 워너원은 친구 주, 주고 친구한테 판매를 하려고 구매를 한 거고, 강다니엘 얘는 그냥 포카입니다. 얘는 인생 네컷 같은 거고, 네, 보여드릴게요. 제 첫 인생 네컷이 워너원이 될 줄이요. 네, 육아 코팅 인생 네컷은 처음이네요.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은희한테 구매한 어, 굿즈들이었고요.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